안녕하세요. 박서진 가수를 사랑하는 닻별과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. 장구의 신 박서진이 팬들의 뜨거운 사랑에 힘입어 왕좌에 올랐습니다. 10월 청룡 랭킹에서 박서진은 21,138표를 얻어 당당히 1위에 올랐습니다. 지지율은 36.99%입니다. 2위는 7,991표를 얻은 이승윤이 차지했습니다. 박서진은 이번 투표에서 확고한 팬들의 지지를 등에 업고 일찍이 1위에 올랐습니다. 노래 등 볼거리 많고 들을거리 넘치는 무대는 기본, 인기 예능 살림하는 남자들에서 보여준 진솔한 모습에 날이 갈수록 더 높은 인기를 끌고 있는 것입니다. 이 가운데 각종 지역 축제 섭외 영순위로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는 박서진은 최근 두 번째 새집 짓기에 나선다는 기쁜 소식을 전하기도, 최근 제17회 마포나루 새우젓 축제에 출연한 뒤 서울 마포구 효도밥상 사업에 1,500만 원을 기탁하는 등 착한 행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. 한편 청룡 랭킹은 청룡영화상과 청룡시리즈 어워즈의 주최사인 스포츠조선과 셀럽챔프가 함께 진행하며 매달 수상자 선정과 더불어 반기별 수상자를 통해 트렌드를 이끌어가는 화제의 스타들을 선정합니다. 6개월에 한 번씩 뽑히는 반기별 수상자 베스트 배우, 베스트 예능인, 베스트 가수에게는 트로피가 주어집니다. 박서진 가수가 2024 하반기에도 청룡상 베스트 가수상을 수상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많은 사랑으로 투표에 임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닻별 여러분 반갑습니다.